안녕하세요. 구대표이야기의 구대표입니다. 오늘은 팔월 칠일 수요일 아홉 시 이십이 분입니다. 시작해 보겠습니다. 프로그램 키겠습니다. 오늘은 또 어떤 오다가 기다리고 있을까요? 등촌동 전문대 가는 거 떠있는 거 잡았습니다. 네, 지금 열 시입니다. 열 시 일 분이고요. 호서 전문대 앞에 발산역 근처에 오피스텔에 도착했습니다. 제가 <laughs> 오다 켜자마자 그냥 오다 있는 거 잡으니까 촬영 때문에 그렇게 잡는 거냐고 생각하실 분들이 계시는데, 제가 웬만하면 그냥 오다 켰을 때 가까운 데 있는 오다 웬만하면 아무거나 합니다. 자동 뜨면 자동 뜨는 거 웬만하면 하고요. 또 가까운 데 오다 있으면 또 웬만하면 하고요. 예. 그렇게 해서 제가 대기하는 거를 제일 싫어하거든요. 그러니까 대기 시간을 줄여야 돈을 번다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냥 가까운 데 있는 오다면 바로 합니다. 또 진행하겠습니다. 지금 프로그램 켜자마자 아, 목동 사거리 가는 거 오다가 자동으로 떴길래 바로 잡았습니다. 진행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열 시 이십사 분입니다. 목동 사거리 도착했고요. 또 오다를 잡아보겠습니다. 네, 숙제를 마쳤으니까 카카오를 또 키겠습니다. 단독 배정권 사용하고요. 음, 요즘 카카오는 단독 배정권이 없으시면 일 잡는 게 거의 불가능합니다. 예, 프로를 무조건 가입하셔야 됩니다. 카카오는. 예. 그리고 그 로지에서 그 락이 걸리는 경우가 있는데, 상황실하고 다투거나 고객님하고 문제가 생기면 상황실에서 락을 겁니다. 그 락 거는 거는 육 개월 동안 그 회사 오다를 못 보는 거는 당연하고요. 다른 회사에서 또 그 락 걸린 걸 압니다. 오다를 잡으면 그 회사에서 다 볼 수가 있기 때문에, 그래서 또 오다를 빼기도 하고. 근데 이제 육 개월이 지나면 거의 자동으로 풀립니다. 그게 연장되는 경우는 아주 특별한 경우 외에는 연장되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락이 오늘 걸렸다면 육 개월 후에는 자동으로 풀린다. 그 점 알고 계시고요. 이렇게 오다가 가기 싫은, 멀리 있는 오다들 가기 싫은 것들은 빨리빨리 이렇게 겁을 눌러서 지워줘야죠. 아, 이거 갈만한 오다인데, 아, 잡고 싶은데 못 잡았네요. 네, 양평동 가는 오다 괜찮은데. 네, 바로 목동 사거리에서 오다 잡았습니다. 자동 들어와서 잡았고요. 동대문, 이게 외대 앞에 가는 오다입니다. 진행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시간 열한 시 십팔 분입니다. 네, 경희대 뒤쪽에 도착했고요. 일단 완료 처리를 하고 경희대 앞쪽 회기역 쪽 방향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시간 열한 시 사십 분입니다. 그 외대앞역 근처에서 면목동 오는 거 오다를 지금 완료했습니다. 어느 쪽으로 가야 될지. 인천 삼산동 예전 같으면 가스로 오던데 제가 요즘 일을 늦게까지 안 하니까 일단 큰 길 쪽으로 나가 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시간 열두 시 삼십삼 분입니다. 면목역에서 칠 호선 타고 논현역으로 왔습니다. 배가 고파가지고 식당에 들어왔고요. 오늘은 일찍 들어가려고 그냥 들어왔는데 제가 생각이 난 게 그, 이, 제 유튜브에 댓글 날-, 남겨주신 거 보고 제가 대답을 좀 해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영상을 찍고요. 카메라를 들었고요. 지금 여기 보면, 어, 좀 뭐, 강영철님이라는 분이, 어, 카카오는 화요일 입건은 월요일부터 화요일 아침 여덟 시까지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, 이거 아니거든요. 아닌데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제가 지금 이해가 안 돼서, 그리고 제가 어저께 영상을 보고 이분이 말씀하신 건지 모르겠는데, 제가 어저께 영상에 다 탄 거를, 맨 마지막 거는 물론 제가 영상을 못 찍었는데 계속 그 탄 거를 얘기를 했고, 지금 일단 이거 자체가 다 잘못됐어요. 화요일 입건은 월요일부터 화요일 아침 여덟 시까지라는 거 자체가 잘못됐어요. 그래서 요거 내용이 좀 제가 삼만 육천 원을 안 탔는데 탄 것처럼 얘기했다라고 지금 여기 댓글에 달아놓으셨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확인을 시켜드리겠습니다. 지금 메뉴에 들어가면, 운행 내역이 들어가면 지금, 어, 팔월, 팔월 육일 화요일 두 건, 이게 팔월 육일 날 밤 이십삼 시 오십삼 분에 탄 거랑 그 밑에 거는 밤 이십일 시 오십구 분에 탄 거거든요. 팔월 육일 날 저녁에 탄 겁니다. 그러니까 날짜가 맞아요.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, 제가 요거 두 건을 저녁 때 타고 아홉 시, 열 시, 열한 시에 타고, 그 다음에 팔월 칠일 날 새벽에 한, 한 두 시간 있다가죠. 한 시에 미성동 난곡, 난곡에서 과천 중앙동 가는 거, 아, 거를 이만 오천 원짜리를 탔는데, 이게 지금, 이게 잘못된 거예요. 팔월 칠일 날짜로 이게 있으면 안 되고, 팔월 육일 날짜에 이게 있어야 되는데, 지금 이게 잘못된 거거든요.
지금 현재 시간이 팔월 팔일 목요일 아침 영 시 삼, 영 시 삼십육 분이거든요, 지금. 그러니까 제가 요걸 어저께 새벽에 탄 거란 말이에요. 지금부터 한 열두 시간, 아니, 스물네 시간 전에. 스물네 시간 전에 탔고, 이거는 한 스물다섯 시간 전에 탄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날짜가 카카오가 가끔 팔월 칠일이 아니라 이건 팔월 팔일, 아니, 그러니까 팔월 육일 날짜에 같이 나와 있어야 되는데, 이게 잘못 나오는 게 있습니다. 제가 어저께 이 세 건 탄 거 맞고요. 그, 김영철님 이 댓글은 내용이 완전히 달라요. 네, 완전히 다른데 이렇게 내용을 하셨고요. 뭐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려서 본인이 잘못됐다는 걸 알게 되면 저한테 미안하다는 댓글 하나 정도 달아주시면 좋은데, 지금까지 제가 해명을 했을 때 잘못된 걸 바로 잡는 해명을 했을 때 한 분도 미안하다, 미안하다는 얘기를 한 분이 없어요. <laughs> 그 미안하다는 얘기 한 번 하는 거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진 않은데, 예, 한 분도 그런 분이 없더라고요. 그리고 다른 댓글에 음, 다른 댓글에 어, 등록할 때, 아이고 이런, 이건 뭐 중요한 거 아니고요. 어, 그쵸. 상황실에서 일 퍼센트 정도는 좀 안 좋게 하고 한 시간짜리 락을 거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만, 미안하다고 얘기하고 좀 빼달라고 잘 얘기하면, 저는 사실 한 번도 락을 걸린 적이 없어요. 한 시간짜리 락이. 말하는 방법도 약간의 문제가, 말하는 방법이 좀 미안하다고 얘기하고 좀 빼달라고 이렇게 좀 미안한 듯하게 얘기하면 좀 잘 빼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아, 그리고 지방으로 계속 돌아야 돈이 좀 되는데 단가가 너무 안 좋네요. 제가 이런 얘기를 했는데, 예전에는 단거리 위주로 타라고 제가 얘기했다는 거죠, 이게 지금. 근데 제가 그때는 그 앞에 단서가 있습니다. 초보자들은 지방으로 가지 말라는 거였어요. 초보자들은. 예. 그 얘기를 초보자는 빼고 요걸 지금 그게 기억이 안 나셔서 이렇게 지금 하시는 것 같은데, 초보자들은 지방으로 안 도는 게 좋고요. 어, 좀 하시는 분들은 지방으로 계속 도는 게 또 매출에는 좀 이익이 됩니다. 빨간 하트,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그냥 회사 마크지 여고객이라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여고객은 여라고 써 있습니다. 여. 아, 여성, 여성, 여성 기사를 원하시는 분들은 여라고 써 있습니다. 음.
네, 전화가 온 김에 밥도 좀 먹었습니다. 벌써 한 시 칠 분이네요. 한 시 칠 분 됐고요. 어, 이 영, 이 내용은 뭐 제가 지금 그 답, 댓글을 보려고 눌렀는데 그 댓글이 없어졌어요. 지금 이런 식으로 분명히 제가 그 댓글을 보려고 눌렀는데 지금 이, 이 댓글이 있거든요. 이 댓글을 보려고 이렇게 누르면 그 댓글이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없어집니다. 한 뭐 이해, 이해를 못 하겠어요. 저도 지금 왜 이거를 눌렀을 때 이걸 누르면 딴 댓글이 이렇게 되는지 이런 건 제가 이해를 못 하겠어요. 지금 이 내용이 뭐 파산했다는 뭐 유튜버들이 많다는 내용인데 하여튼 <clears throat> 안 보이고요. 이 내용만 보이고 정확하게 내용을 다 모르겠고, 아, 나경수님 선생님, 나경수 선생님 제 영상 이렇게 다 보시는데 제 전화번호 제가 여러 군데 써놨는데 공이오구구 육사일일로 전화하시면 됩니다, 선생님. <laughs> 음. 네. 제 영상에 보면은 공이오구구 육사일일 번호 많이 나와 있습니다. 글로 전화하시면 저랑 연결됩니다. 음. 그 다음에 뭐 이건 좀 예전, 예전 거네요. 네, 이렇듯 저한테 안 좋은 내용의 댓글을 다시는 분들 제가 다 해명을 해드리고 있는데, 그 안 좋은 댓글을 다시는 분들 중에 제가 해명했을 때 잘못 알아서 미안하다 이렇게 댓글 한번 달아주시는 분이 한 분도 없었어요, 지금까지는. 그 참 뭐 얼굴이 나오는 것도 아닌데 미안하다는 얘기 한번 하기가 그렇게 어려운지 잘 모르겠네요. 저는 그게 저를 일단은 믿지를 못하니까 그러시는 것 같은데요. 제가 말을 안 하는 건 있어도 거짓말을 말하는 건 없습니다. 예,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건 있을 수 있죠. 근데 제가 어저께 영상에 분명히 계속 일한 거를 내용을 말씀드리고 그렇게 보여드렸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믿지 못하신다는 거니까, 제 영상은 뭐 편집은 하긴 하지만 앞뒤를 순서를 바꾸거나 뭐 이런 건 없습니다. 그냥 잘라낼 것만 잘라내는 거지, 저는 앞뒤 순서 바꾸는 것도 할 줄 몰라요. <laughs> 그냥 찍은 거를 필요 없는 부분만 잘라내서 영상을 찍기 때문에 거짓말을 할래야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원래 성격상 거짓말하는 성격은 아니고요. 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